보통 퇴근 후에 뭐 하세요? 하루 내내 지치다가도 이상하게 퇴근과 동시에 활력이 급속 충전되는 느낌. 이런 날 하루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방법 다들 아시죠? 심심한 저녁 술 한잔과 친구와의 수다가 그리울 때 꺼내보는 저의 최애 웹툰 술꾼 도시처녀들은 민간인 음주사찰 만화라고 불릴 정도로 리얼리티를 200% 살려낸 만화인데요. 애주가라면 소름 돋게 공감할 만한 에피소드가 가득합니다. 특히 소주, 맥주, 와인, 막걸리. 술에 맞는 안주 맛집은 술꾼들에겐 보물지도만큼이나 귀한 자료랍니다. 지긋지긋할 정도로 지질해지는 술자리 후일담. 그럼에도 기어이 다시 찾는 술에 대한 애증. 우리를 답답하게 하는 편견들은 맥주처럼 시원하게 풀어주기도 하고 말 못할 속앓이는 소주처럼 속 깊게 보듬어 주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술맛 나는 책이에요. 심심한 저녁 동네 친구와의 술타임. 친구는 맥주, 저는 와인. 각자의 술상은 알아서 준비해요. 쥐포의 마요네즈는 친구의 최애 안주인데 정말 간단하면서도 맥주랑 찰떡이어서 퇴근 후 혼술할 때도 그만입니다. 쥐포의 살짝 비린 맛을 고소한 마요네즈가 잘 잡아주거든요. 오늘도 무사히 출퇴근한 우리에게 Cheers! 과음은 건강과 통장에 해롭지만 적당한 음주는 정신건강에 그만인걸요.
아, 물론 적당히 할 수만 있다면요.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세요.